자연힐링하러 가기 좋은 캠핑용품 스팀 청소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팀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500W의 고압 스팀 청소기로 주방, 욕실, 자동차 청소에 최적화된 휴대용 고온 스팀 청소기랍니다. 이 스팀 청소기는 고압, 강력한 전력으로 강한 내산성을 자랑하며 물약이나 소독제를 추가할 수 있어요. 또한 고온 증기로 99.9%의 박테리아를 제거하고 살균 효과가 뛰어나 얼룩도 쉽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 전원 코드와 스팀 호스를 늘려 한 사람이 편하게 작업할 수 있고 미끄럼 방지 핸들과 다양한 조절 기능이 있어요. 에너지를 절약하고 물을 적게 사용하여 환경에도 좋아요. 이렇게 편리하고 강력한 스팀 청소기 한번 사용해보면 만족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정용 스팀 청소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고압 고온 증기로 99.9%의 박테리아를 제거해주는데 안전한 젓가락이나 우유병, 젖꼭지까지 깔끔하게 살균해줘요. 또한 미끄럼 방지 핸들과 더블 layer T 호스로 안전하고 강력한 세척이 가능하답니다. 전원 코드와 스팀 호스가 길어 한 번에 넓은 공간을 청소할 수 있어요. 사용 방법도 간단하고 스위치를 켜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몇몇 사용자들은 스팀의 온도가 낮아서 넓은 면적을 청소할 때는 조금 불편하다고 해요. 그래도 가정에서 천천히 청소하고 싶을 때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가정용 스팀 청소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압 고온 가정용 지능형 스팀 청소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20V와 110V 두 가지 플러그 유형을 지원하며 ABS 재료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요. 3bar의 압력으로 15초 안에 증기를 분사하며 1100ml의 물 탱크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105도의 증기 온도로 강력한 살균과 청소 효과를 제공합니다. 다기능 독립 스프레이건과 미끄럼 방지 손잡이로 사용이 편리하고 안전해요. 또한 스몰 사이즈로 휴대하기 편하며 강한 내산성으로 액체 약품이나 소독제를 추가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싱크대, 욕실, 세탁기, 카펫 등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 있어요. 효율적인 청소와 살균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